자, 선수귀마 대 후수귀마입니다. 제가 선수고요. 상대는 10급. 자, 요새는 뭐 급하고의 단하고의 그렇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서요. 조금 신중하면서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분할을 귀마 쪽에 있는 포가 넘어갔네요. 상 나가고 어떻게 처리할 거냐. 상 나가고요. 이거는요, 나오면 제가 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상대가 지금 포를 넘겨야 되는데 상장 나갑니다. 상이 나가면서 포장 날라가기 때문에 이미 여기서 한에서는 손해를 보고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친다면 사가 걸리기 때문에 잡기도 부담스럽습니다. 가만히 놔둔다면 올라오겠죠? 뒤돌아오고요. 이거는 굳이 안 먹어도 돼요. 마가 뛰어 올라갑니다. 자, 왜 그럴까요? 상이 고등상으로 오면서 이 마랑 이 졸까지 견제를 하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는 이렇게 하나 더 치면 상으로 양득을 한 거기 때문에 좋은 결과죠. 그리고 이 상이 이렇게 길게 뜨면서 상대 포랑 사를 또 동시에 또 견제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요렇게요. 차가 붙으면 밀었을 때, 찔렀을 때 도망가면은 상포대는 뭐 경기는 더 말할 건 없고요. 붙자니 이것도 안 되죠. 차길이 막혀있고 잡혔기 때문에 안 돼요. 마가 나오자니 밀고요. 포를 올리는 게 지금 최선인 것 같은데 사실 이거를 올린다는 게 조금 뭐 좋지는 않다. 뭐 상이 났는데 칠 수도 있죠. 치고 먹었을 때 마가 또 뛰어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여기서는 조금 더 상대를 괴롭힌다면, 자, 한번 볼게요. 뭐 딱히 여기서는 뭐 더 둘 건 없는 것 같은데 상대 차가 이렇게 들어오는 자리가 있나요? 상사대? 조금 아쉬운데요. 상사대는.
자, 그래도 뭐 잡아봅시다. 자, 공 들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뭐예요? 자, 이 포가 이 자리에 오면 좋겠다. 그죠? 이 포가 이 자리 또는 이 자리를 오면 좋겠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자, 다만 여기서 좀 중요하게 생각이 되는 부분은요, 이렇게 군을 빼는 순간, 이 순간이 제일 위험합니다. 자, 여러분들 메모하세요. 공격 잘 하다가도 더 이상 공격이 안 됩니다. 중간에 흐름이 끊기는 상황이 와요. 자, 그랬을 때요. 그랬을 때 궁을 빼는 순간, 이 순간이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하십시오. 그것만 극복하면요, 사실 뭐 여기서는 상대가 지금 할 게 없습니다. 뭐 궁이 트는 정도죠. 이제 공수비를 하겠다는 건데 상대도 외사잖아요. 그래서 사 올리고 양포 분할을 이렇게 갈 수도 있단 말이죠. 내려오면은 이 상이 걸린다는 겁니다. 이 포가 됐든 이 포가 됐든 일선에 붙어서 이쪽 라인만 잡으면 상이 위태로워지고요. 올려서 견제를 하고 싶어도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지금 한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궁을 빼고 살을 넣는 거거든요. 차가 와서 여기를 견제하고 싶어도 올라가면은 오히려 상대가 도망을 가야 되기 때문에, 자, 뭐 이렇게 견제도 가능합니다만 상대 차가 이렇게 붙을 가능성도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올라가면은 어떻게 할까요? 올라가 볼까요? 차가 붙으면 차가 사선 붙어서 단단하게 붙일 겁니다. 자, 이렇게 사선. 왜? 치고 들어오는 게 있기 때문에 지켜주고요. 상이 없다면 이 수가 좀 위험하겠죠. 하지만 고등상이 지금 상대의 멱을 딱 막아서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여차하면 이거 칠 거예요. 먹고 먹고 포가 치고 먹고 포가 이 치고, 하여튼 뭐 복잡한 수인데 뭐 그렇게까지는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 틀고 포 넘겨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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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하면 되겠죠. 네, 당겨서 견제하면은 이것도 사실 차도 위험하다는 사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뭐 이 정도 갈 수도 있어요. 차가 와서 이렇게 해서 이선 못 갑니다. 이런 것들 잘 안 보이거든요.
자, 이거는 뭐 당겨주면 될 것 같고요. 마가 나오면 차를 붙여줍니다. 한 칸. 막 이렇게 차를 붙일 가능성도 있겠죠. 자, 이거는 이렇게 역으로 차를 걸면서 포를 겁니다. 역으로 안 되죠. 자, 이런 것들을 교환 같아 보여도 손해를 감수하고 와야 되는 거라서 우리는 손해를 보지 말고 이득을 취하면서 공격을 합니다. 마올리면 상이 공짜다. 역으로 막아버리죠. 차가 이쪽 가서 막아 나가면 차가 붙어서 방어하면 되니까. 자, 이거는 그냥 잡죠. 차가 먹으면 포가 죽습니다. 그죠? 자, 이러면은 포가 죽거든요. 근데 요 놈을 잡을까? 요 놈을 잡을까? 고민 좀 해볼까요? 요 놈이 무서운 짓을, 말을 한번 잡아봅시다. 살리면 말을 잡죠. 아, 안되죠? 자, 이 포가 죽었죠, 이미. 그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갖다 두텁게 만든다는 겁니다. 포 넘겨서 지킬 수도 있으니까 사실 이 마가 뛰어나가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는데요. 조금 이제 크게 가자 약간 그런 뜻도 있어서. 자, 지금 이제는 뭐예요? 포를 넘기고요. 저는 든든하죠. 든든해요. 상대는 불안해요. 상달라.
이제 이상이 이제 또 걸리죠. 포에서. 자, 이걸 치든 이걸 치든 이걸 치든이네요. 받아주고요. 어차피 지금 이 상이 걸렸기 때문에 상대도 지금 반발하기 위한 수를 감행을 한 거기 때문에 그걸 맞춰서 받아주면은 상대는 무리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뭐 좌우의 포가 이런 데 가서 이런 데 갔다가 치는 것도 괜찮죠. 상대 차가 지금 이 병력이 갑갑합니다. 나올 수가 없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대국 시작하겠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제가 후수고요. 상대는 11급, 뭐 승률도 좋아요. 뭐 레이팅 다시 초기화하신 것 같거든요. 자, 기위상이 나왔고요. 자, 이거는 뭐 빠르게 공격적입니다. 마포포마 해서 병력들을 다 올리고 공격을 감행을 한다는 건데요. 뭐 이럴 땐 저도 뭐 차가 나가서 공격하는 방법도 있고, 뭐 단순하게 궁 틀어서 사놓고 수비하는 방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예요. 다만 상대도 포를 넘겨서 이쪽 라인을 공격을 치고 들어올 수 있거든요. 자, 어떻게 하는지 이제부터는 이제 지켜보면 됩니다. 자, 공 빼고 사놓고 포를 넘겨서 이쪽 타겟 하고 싶죠? 왜? 약해 보이니까. 치면은 약해 보이니까. 차대. 피하면 안 된다고, 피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피했을 때는 병력들이 계속 코너에 몰려지기 때문에 썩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지금도 제가 여기를 추궁을 할 수가 있는 위치가 될 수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칠 수 있죠. 먹으면 먹고, 상대도 이거 칠 수 있죠. 지금 마가 나와서 여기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보겠다, 약간 그 뜻인데, 사실 여기는 제가 당겼을 때 이걸 치나요? 이제는 과감성에 대해서 좀 엿볼 건데, 자, 이거는 제가 이걸 칠 수도 있고요. 요놈을 이놈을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사실 이걸 잡아도 선수 걸리고 선수 걸리거든요. 물론 내려와서 여기를 위협하는 자리는 나올 수 있습니다만 포가 이렇게 이렇게 가서 얘를 지켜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는 상으로 쳤는데 잡아내면 어떻게? 자, 잡아내면 되죠. 그냥 편안하게. 어쨌든 간 상대가 또 차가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지금 차가 이렇게 붙어버려 가지고 교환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요것보다는 지금 마가 또 걸려 있는 상황이니까 자, 편안하게 뒤로 옵니다. 여기는 어차피 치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이걸 하고 나면 나중에 포다리가 조금 위태로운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잡았다 쳐요. 먹겠죠? 먹었다 쳐요. 이 귀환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봐야 되는데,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면 먹어요. 될 것 같으면 먹어 주시고, 귀환을 못할 것 같다 하면은 잡으면 안 되는 건데, 이 포는 귀환이 될 것 같습니다. 계란말이님 어서오세요. 자, 이제 포가 중앙 라인으로 올 수가 있죠. 자, 이렇게 귀환이 되니까 둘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이거는 이제 올려서 싸움을 하자. 먹으면 잡고 교환하겠다 이것이요. 잡으면 먹고, 올라가면 또 뛰어 들어가고. 자, 여기는 잡아주고요. 네, 뭐 여기서는 사실 되돌아가고, 상대가 차대를 원하지 않고 차를 가지고 초를 달라. 일단은 한번 복귀를 해보죠. 사실 뭐 가능성은 있는 얘기긴 한데요. 자, 마대. 마가 뛰어들어오는 자리. 뭐 이거 뛰어들어오는 자리는 사실 뭐 돌아가? 여기 갈 수도 있거든요. 포 넘기고. 상대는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게 마랑 병이라서, 졸이라서 병력을 조금 활용하는 데 있어서 조금 제약적일 수밖에 없고요. 저는 일단 자리를 잡고 나서 하나씩 하나씩 나가면 됩니다. 어려울 것 없죠. 조각가님 어서오세요. 자, 상이 나가면서 이제는 나도 여기 나간다. 상대 여기 장군수가 있기 때문에 요 받아줘야 된다는 거고요. 기포. 그렇죠. 이제는 상대가 둘 게 있나요? 자, 여기를 가서 와 가서 포 하나 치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뭐 그게 싫다면은 뭐가 좋나요? 근데 이게 상대가 더 뜬다는 거는 조금 일단 봅시다. 마가 죽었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선수귀마 대 후수귀마. 제가 선수고요. 자, 상대 10급입니다. 한번 볼까요? 장군을 쳐서 이 포가 넘어갔는지 이 포가 넘어가는지 한번 상을 좀 주시를 해주시고요. 자, 상이 나왔다는 거는 뭐 양득을 나중에 이렇게 뭐 당겨서 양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보통 일반적으로는 상이 나갑니다. 미리. 미리요? 왜죠? 상대가 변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모아서 포 넘긴 다음에 양득을 하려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만 자, 여기 보시면은 조금 더 주의해야 될 점은 중앙에 있는 조를 이렇게 당기게 되면요, 귀마가 딱 뛰어나가면서 공격을 제가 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상대차가 그냥 나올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왜 그냥 바로 나오면 죽지 않나요? 근데 이 마가 죽고 나면은 차가 뒤를 잡아서 이 마가 귀환하기가 매우 어렵다. 이 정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은 상대가 차가 나와서 네, 상대가 차를 이렇게 뽑아주셨기 때문에 이 마가 이제 적절한 위치에 배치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무리할 필요가 전혀 없다. 물론 이렇게 뒤로 와서 나가는 방법도 있거든요. 예, 상대가 이제 상이 나왔는데 이 마가 이렇게 후퇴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뒤로 와서 후퇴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상장 이런 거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마진출, 상대가 차가 이렇게 나오겠다, 뭐 이 뜻인데요. 그죠? 그러면은 당깁니다. 예, 치면은 쳐라, 칠 거면 치라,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자, 상이 나가면 어떻게 돼요? 차가 붙는다, 차가 교환을 한다, 뭐 이런 것도 괜찮죠. 상이 뭐 나가서 여기를, 근데 문제는 이렇게 명망으면서 장군 나온다는 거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면은 제가 이걸 먼저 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칠 겁니다. 이렇게 톡 상으로 칠 겁니다. 상으로. 오면은 차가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상으로 잡고 먹으면 또 먹고, 당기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왜? 산길이 이렇게 버티고 있어서, 산길이 이렇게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귀마 쪽에 있는 포가 넘어간 게 아니라 진마 쪽에 포가 넘어가야 이런 전공법 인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또 물론 병력이 묶여 있어요. 묶여 있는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 다만 상대도 지금 뭔가 다급해진 느낌이 든다는 거죠. 이렇게 왜 쳤을까? 왜 쳤을까? 이런 것들 정말 여기 오고 싶다는 거예요. 대놓고 삿길, 그죠? 이건 산길이라는 거죠. 네, 산길에 의해서 <laughs> 죽었는데 사실 차길 열고요.
상대가 할 수 있는 거는 요렇게 차를 올려서 상머리 누르는 겁니다. 예, 상머리 누르는 거기 때문에 누르면 올라가고 싶은데 사실. 자, 올라가 볼까요? 내려오면 넘어가서 마달라 차달라 이렇게 할 건데, 이제는 이렇게 한다는 거는 제가 중포 내려간다 이 뜻이고요. 다음은 요거 친다는 거예요. 무자비하게. 그죠? 자, 무자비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상대가 다시 당겼다는 거고, 이제는 포를 넘겨서 차가 누르면 상을 빠질 수도 있지만 안 잡습니다. 요거 딱 잡히게끔 놔둘 거예요. 왜? 포 넘어가면은 차가 죽거든요. 그래서 이 차를 이제 활용을 할 겁니다. 이 차. 이 차. 이해되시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그것도 이제 봐야죠. 사실 뭐 이 상이 나가서 말을 겨냥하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가죠. 이렇게 빠지면서 마달라 하면은 맞빠지면은 병이 죽고, 차대하면 그냥 편안하게 받아주시고, 그죠? 그럼 궁 틀고 포 넘어가고 깔끔하게. 이거 잡고 싶은데 안 된다는 거. 차가 대차 안 돼요. 포다리 포 라인에 있기 때문에 말을 잡든 상을 잡든 뒤로 가든 이 세 개인데, 여기 가면은 포를 가지고 잡고 상 뜨면 경기 끝나죠. 차가 갈 데가 없어요. 말을 잡고 희생했는데 차가 상 마 잡고 끝난 겁니다. 자, 여기서는 어때요? 마 잡고 잡아주고 상 나가면 된다는 거예요. 상이 내려가서 사도 지키고 이제 빠지면서 장구나 이런 것도 나오기 때문에 대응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공격을 상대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공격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 된 겁니다. 자, 이제 장군수 생각을 해야 되죠. 면에 있는 포가 날아간다? 뒤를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뒤집었는데 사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장군, 천국수, 천국수. 자, 마달라 변으로 가야 되겠죠.
다음 없어요. 문제는 상대는 다음이 없다는 거예요. 저는 두면 되거든요. 상대는 다음이 없다는 거. 이거 장군 가운데는 안 돼요. 뜨면서 장군이기. 장군. 틀면 산길이라서 내려가면 외통이고 여기 가면은 살을 잡으면 되고요. 포가 내려오는 것 정도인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 이 포를 겨냥할 수 있는 위치가 있나요? 당깁니다. 네, 올라가죠. 이 차를 견제할 수 있나요, 지금? 포를 넘겨갈 수 있나요? 자, 얘가 하나, 둘, 무방비죠, 거의. 그죠? 무방비예요. 마달라. 네, 이렇게 나오면 찔렀을 때 막아갈 데가 없죠. 무방비 상태에서 내려가고 이걸 지켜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